위고비의 단점 일곱 가지. 일. 근육량 감소. 급격한 체중 감량 과정에서 지방뿐만 아니라 근육도 함께 빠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노년층에게 위험할 수 있으며 운동과 병행하여 근육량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다양한 위장관계 부작용. 오심울렁거림, 구토, 설사, 변비, 복통 등 위장 관련 부작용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초기 용량 조절을 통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 높은 가격. 위고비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약물이므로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장기간 투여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사. 투여 중단 시 요요 현상. 약물 투여를 중단하면 다시 식욕이 돌아오고 체중이 증가하는 요요 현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이는 약물에 의존하는 다이어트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입니다. 오. 갑상선 관련 부작용 위험. 일부 동물 실험에서 갑상선 수질암 발병 위험이 보고되었습니다. 갑상선 수질암 가족력이 있거나 관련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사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육. 췌장염 담낭질환 위험. 드물게 급성 췌장염이나 담낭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심한 복통이나 구토, 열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칠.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음. 임산부, 수유부, 팔십오 세 이상 고령자, 특정 질환 환자는 투여가 권장되지 않습니다. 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